안녕하세요, 원입니다. 당당당당당. 자, 오늘은 카카오 푸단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아서 물어보시는 푸단 좋냐 안 좋냐 모르겠어요. 써야 되냐 안 써야 되냐 모르겠어요. 진짜 모르겠어요. 푸단을 안 써도 콜이 들어옵니다. 그리고 푸단을 써도 콜이 안 들어옵니다. 그래서 카카오 푸단을 진짜 모르겠어요. 최근에도 제 구독자분이 제가 옥수 4만원을 푸단 키고 놓침. 옥수 4만원 푸단 안 키고 잡으셨다고 댓글. 제가 잡았어요 라면서. 그러니까 이게 정답을 모르겠어요. 저는 그때 푸단이 켜져 있었거든요. 저는 그때 푸단이 가동 중. 그러나 그분은 노푸단 이라고, 그러니까 뭐 정확히는 모르지만 하여튼 노푸단이라니까 노푸단 맞겠죠. 그만큼 카카오 푸단이 참 애매합니다. 저는 그때 진짜 푸단이 돌아가고 있었고, 그때가 반송동이었나? 반송동 아니면은 반월동이었던 것 같은데, 옥수 4만원을 저는 딱 눈앞에서 아! 하고 순간 순삭이었어요. 순삭. 눌렀는데 순삭으로 못 잡았고, 푸단을 안 키신 분이 제 구독자 분인데 푸단 안 키고 잡으셨다고 하셨어요. 저는 푸단을 켰는데 놓쳤고. 그래서 이 푸단이 참 애매한 것 같아요. 22,000원 타이머. 근데 요즘 저는 푸단을 쓰긴 쓰잖아요. 쓰긴 쓰는데 푸단을 딱 10분. 그 이후부터는 그냥 노지. 그러니까 푸단을 켜서 푸단으로 좋은 거 타야지 버티다 보면 죽더라고요. 은근히 안 줘요, 푸단 켜도. 그래가지고 딱 10분 동안 이제 제가 막 변화가 큰 데 가서, 아, 여기서는 무조건 이 시간대, 그러니까 시간대까지 막 보면서 한 11시 여기서는 푸단으로 충분히 좋은 콜이 들어옵니다 해놓고서도 10분 본다고 하잖아요. 10분 보고 푸단 켜놓고 10분 보고 10분 안에 푸단으로 콜이 안 들어오면 전 그냥 노지 타거든요. 그냥 노지 정단가, 업단가 no no. 업단이 아니죠. 업단가가 아니라.
그냥 정상 단가 탑니다. 정단가. 어쩔 수 없어요. 저는 푸단 저도 솔직히 예전에는 많이 믿고 좋아했었는데 요즘은 푸단을 믿을 수가 없어요. 그렇다고 지우기에는 또 없는 것보다 있는 게 마음이 놓이니까. 그래가지고 우선 냅두는데 푸단을 사용해야 되는지 안 사용해야 되는지는 모르겠어요. 22,000원. 22,000원. 이게 솔직히 한 콜, 두 콜 타면은 나오는 가격이니까 푸단 켜서 뭐 탈출하고 하면은 좋은데, 근데 요즘 뭐 푸단 잘 모르겠습니다. 푸단에 꼭 써야 되냐 안 써야 되냐 물어보시는데 저는 사실 모르겠어요. 제가 뭐 할 말이 없어요. 그 대리가계부는 초보 때면은 초보는 꼭 작성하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시간대도 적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차피 기타란에다 몇 분 정도 어디서 어디, 예를 들어 하안동에서 여기 어디냐 정왕동, 그러면은 30분 정도 걸리거든요. 차 막혀도 40분이고, 왜냐면 내려가는 거기 때문에 많이 안 막혀요. 30분에서 40분 정도 걸리는데 뭐 진짜 완전 막히는 시간 아닌 이상 30분, 40분인데 요런 것까지 시간을 적어 놓으시고 하시면은 좋지 않을까요? 귀찮아도 작성하시는 게 좋아요. 좀 계획적으로 하는 게 좋으니까. 그래서 대리가계부를 초보 때는 꼭 작성하시고 이제 중수 고수 되시면 알아서도 이제 다 작성하실 거니까. 근데 하여튼 시간대를 같이 적어놓고 나중에 한 번씩 보면서 아, 여기서 여기는 몇 분이 걸렸구나 이런 거 시간대를 알아놓으시면 좋지 않을까요? 콜마너 아이콘 제일 많이 물어본다. 콜마너 왜 깔았는지, 콜마너 왜 깔았고 아이콘은 왜 안 쓰는지 막 물어보시는 분 많아요. 제가 우선 콜마너 사용. 콜마너를 사용하게 된 이유는 저번에도 말씀드렸어요. 제휴 콜이 콜마너가 가장 많은. 지금 수도권은 확실히 콜마너가 많아요. 아이콘보다. 아이콘도 써보고, 제 아이콘도 3달? 한참 저기 밑에 쪽 막 내려갔을 때 천안 막 평택, 오산 뭐 저기 어디 안성 막 이런 거 내려갔을 때 아이콘을 엄청 썼었죠. 한 3달 썼지만 별로.
그리고 천안에서 평택에서 올라오는 단가가 별로 매력이 없어졌어요. 그래서 제가 잘 안 내려가죠 요즘. 왜냐면은 천안 평택 내려가면은 막 이제 막 하는데도 막 우선 천안에 바닥에 둥둥 뜨는 게 수원 막 3만원 이런 거 바닥에 뜹니다. 근데 그거 없어집니다. 다 없어져요. 요즘 어쩔 수가 없어서 뭐라 할 말은 없는데 하여튼 천안 평택 단가가 너무 많이 떨어졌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잘 안 내려가고 있고, 아이콘 3대 써봤는데 아이콘 하여튼 별로였어요. 근데 콜마너도 제가 유튜버니까 몸빵 돈 내고 제가 먼저 체험해보는 거예요. 만약에 궁금해 하시는 분도 있을까봐. 근데 지금 현재 콜마너 콜을 조금 탔죠? 조금 탐. 얼마나 탔는지는 어차피 월말 결산 때 나올 건데 조금 탔어요. 조금 탔고 제가 봤을 땐 탈출시켜준 적도 있는 것 같은데, 하여튼 콜마너는 제가 안 잡잖아요? 그러면 카카오 제휴로 바로 넘어가요. 그러니까 여기 만약에 콜마너로 딱 창이 떴어요. 그러면 이제 자동이 들어와서 이거 잡아, 아 이거 삥 안 타 이러고 버리잖아요. 그럼 바로 카카오 제휴. 그래서 카카오 제휴 중에서도 꿀이 있잖아요. 꿀. 꿀 카카오, 꿀 제휴가 있단 말이에요. 제휴라고 다 쓰레기는 아니야. 쓰레기가 많을 뿐이지 다 쓰레기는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꿀제휴를 잡기 위해서. 그러니까 제가 콜마너를 갖고 있으면 제휴 중에 괜찮은 콜은 제가 먼저 잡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콜마너를 깔았어요. 아직까지는 엄청나게 막 꿀을 많이 타진 않았지만 연계나 이런 거 그냥 가끔 뜬금없이 하나씩 주는 거 그런 건 잘 타고 있어요. 분위기 안 좋을 때. 왜냐면 저도 뭐 15,000원짜리도 타고 탈출도 하고 다 한단 말이에요. 중간중간 아 여기 분위기 안 좋다 하면은 당연히 나가야 되면은 어쩔 수 없이 나가고 막 한단 말이에요. 근데 하여튼 콜마너에서 탈출콜을 조금씩은 줬어요. 왜냐면 카카오 제휴로 들어오는 거는 푸단에게 갑니다. 그러니까 푸단에게 가는지 사실 모르겠는데 푸단에게 가잖아요. 먼저 그냥 우리 이론상으로는. 그렇기 때문에 푸단한테 가기 전에 나한테 700m여도 예를 들어 700m 거리에 있어도 제가 먼저 잡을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콜마너를 설치. 이거를 제가 계속 사용해보고서 이제 판단할 건데, 우선 콜마너는 그 용도로 깐 거고, 왜 아이콘 안 깔았냐 하면 아이콘 예전에 이미 깔아봤고 아이콘이 별로였어요. 저한테는. 아이콘 그냥 돈만 내는 애였고 별로여서 지웠다가, 콜마너는 제가 제휴콜 한번 뺏어 먹어보려고 깐 거고, 한 3달 정도? 콜마너도 3달 정도.
사용해보고 제가 계속 사용을 할지 아니면 아이콘을 지웠던 것처럼 아이콘 콜마너 지울지는 그때 판단될 것 같아요. 근데 콜마너 우선 15,000원 내야 되고, 그리고 하여튼 이래저래 내야 되니까 좋다 안 좋다라고는 할 수는 없는데, 그리고 콜마너도 한 콜만 타면 <laughs> 저 22,000원짜리 한 콜만 타면 그래도 프로그램비는 나오니까, 그러니까 한번 콜마너 해보고 있네요. 우선 또 다시 질문들이 오고, 그러니까 푸단 써도 되느냐 안 되느냐, 근데 사실 모르겠고, 대리가계부는 이건 제 생각, 초보분들한테 좀 이것 좀 하라고 그때 초보분들 그것 때 제가 말을 했었는데 말을 안 했기 때문에 이런 거 작성하시는 거 진짜 중요하고, 질문 또 많은 게 콜마너 왜 쓰냐가 많았어가지고, 근데 콜마너는 확실히 일해서 쓰는 거예요. 그냥 딱히 없고, 딱히 먹고 제휴 뺏어 먹기. 이 제휴를 얼마나 제가 뺏어 먹을지는 모르겠지만 하여튼 제휴를 뺏어 먹기 위해서 콜마너를 설치했습니다. 이게 어떻게 될지 잘 될지 안 될지는 하여튼 좀 3달 정도 써보면 알겠죠. 제가 우선 몸빵을 하겠습니다. 돈 내고. 그러니까 지켜보시고 나중에 아, 원희가 쓰는 거 보니까 좀 괜찮겠구나 하면은 까시면 되고, 에이 저 별거 없네 이러면 안 까시면 돼요.